이 나무는 오크입니다. 오크가 건조 상태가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나무 중에 제일 건조하기 어려운 나무가 오크입니다. 이거는 자연건조 5년 해갖고 또 건조를 총 3번 당했습니다. 40도로 해갖고 한 8개월 했어요. 그 다음 8개월 하고 또 그냥 또 빼서 한 80도 올리는데 또 2달 정도 됐습니다. 2달 하고 또 나와서 또 건조 또 했습니다. 이 나무는 그래서 오크나 나무는 건조가 잘 하려고 잘못하면 막 이렇게 막 갈라집니다. 오크는 건조 상당히 잘됩니다. 이거는 3000짜리 원형 테이블 만들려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3000짜리 원형 테이블 오크. 제가 앞으로 한 일주일 있으면 나옵니다. 일주일 있으면 나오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오크. 이거는 지금 3000짜리 원형 월넛, 3000짜리 월넛 지금 집성하고 있습니다. 월넛을 지금 오크 하나, 월넛 하나, 3층짜리 집성해서, 3층짜리 월넛 집성해서 우리가 원형으로 만듭니다. 원형. 제가 앞으로는 일주일 후면 제품 나옵니다. 일주일 후 나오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대양목재였습니다. 5월 말일까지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과 좋아 해주시고요. 좋은 댓글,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해서 최하 10분 이상을 내가 추첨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 선물하고 이게 써놓고나 이렇게 막 담아놓기 볼펜이나 막 담아놓기 좋습니다. 이거 한 개 살래도 꽤 비쌉니다. 그지만은 저희 회사는 목재 회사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유튜브 구독자에서 내가 좋은 글과 좋은 댓글 달면서 5월 말일까지 최하 10분이나 많으면 내가 30분까지 드리겠습니다. 많으면 한번 5월 말일까지입니다. 5월 30일까지 좋은 글과 좋은 댓글 해주시면서 다 드리겠습니다.
웃음을 함께하는 순간, 우정이 꽃피는 순간, 아이들의 행복한 순간, 누군가를 위한 순간, 대양목재 우드슬랩이 함께합니다.